그래서 수술 하나 더 볼 겁니다. 비슷한 컨셉입니다. 과연 해야 되나? 이런 개념이죠. 보면 진짜 가마가 드러납니다. 이제 가마 주변부 밀도가 좀 떨어져 있고, 딱 가마죠? 느낌이?
네.
밀도가 떨어졌어요. 그럼 수술 결과 보면 분명히 여기도 또 빌 거예요. 자, 여기가 빌 거라고 생각해 나는.
음.
이 부분이. 근데 신경 쓰신 부분이 이렇게 있죠.
음.
네, 그래서 여기를 최대한 가려주세요. 그러면 여기만 열심히 심으면 돼요. 제 생각입니다. 이렇게 심으면 돼요. 그러니까 가장 효율적으로 볼 거면 여기를 기존 모발들 다 죽여버리면서 열심히 심어요. 최대한 굵은 걸로.
음.
예, 죽여버려요. 그냥 죽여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틈이 생각보다 없거든요.
어.
예. 그럼 기존 모발 죽이는 것 자체가 되게 터프시잖아요. 우리는 당연히. 그러니까 많이 못 심어요. 처음에. 예, 여기 사이사이는 최대한 심어서 밀도 올려가는 게 중요해요. 수술 직후를 좀 볼게요. 보면 최대한 이 중앙 부분을 심어가려고 애쓰지만 이 중앙 부분의 정작 중심 부분은 많이 심지 못해 생각보다. 이 주변부들을 이렇게 애둘러서 심어요. 이 케이스를 계속 여쭤보는 건 뭐냐면, 그러니까 제가 이분한테 많이 여쭤봤을 내용은 뭐냐면, 이걸 요만큼만 심을까, 요만큼만 심을까, 요만큼만 심을까를 계속 여쭤봤을 거예요. 근데 결국 요만큼 좀 심었잖아요. 이거는 이 주변부의 밀도를 의식한 거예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볼륨 자체를 신경 쓰신 부분이 있는 거죠. 차라리 이럴 때 나중에 접근하기가 편해요. 왜냐면 이 볼륨을 높여준 건 더 가능하거든요. 이 사이사이 볼륨들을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 케이스는 아까 사진만 보고 봤는데 실제로 우리가 제대로 차이점 하려면 이 빗질을 해야 돼요. 빗질을 합시다. 신경 쓰신 부분. 자, 어디 길이 문제가 있는지 봅시다. 아까 얘기한 부분이 보이네요. 이 뒤쪽으로 향하는 길이 보이죠? 이럴 때 차라리 여기 안 뽑는 게 중요하다고요.
네.
그리고 보면 이 앞으로 향하는 길도 있는 거 보이죠? 이제 수술이 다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.
음.
자, 이 예시를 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분이 아까보다 더 심었어요. 아까 가마 중심부만 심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숨어진 구역들이 보이죠. 이 뒤로 향하는 길이 일부, 이 앞으로 향하는 길들 보이고, 이 부분들은 저는 굉장히 많이 심는 걸 선호합니다. 왜냐하면 앞으로 향해서 가려지니까요. 그러면 결국 이 전두부 밀도가 올라가 보이겠죠. 중첩되는 게 생기니까 머리카락 스타일에 따라서 어느 정도 길이를 길러준다면. 그래서 이 부분들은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보고, 반대로 이 뒤로 향하는 지점들은 점점 비효율적이 된다고 말씀드려요. 왜냐하면 많이 좋아져봤자 여기가 좋아지니까. 근데 전체적으로 이 뒤에 길도 신경 쓰시거나 아니면 여기 볼륨 자체를 신경 쓰시거나 아니면 좀 더 어느 상황이든지 바람이 이렇게 불어도 이렇게 불어도 이렇게 불어도 좀 더 가려지는 부분이 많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결국 가마 주변을 애둘러서 많이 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면적인데도 뒤에 길이 좀 보이죠. 이렇게 이 뒤에 정작 길은 제가 막 설득했을 가능성이 높아요. 이 길을 다 심자고 하면 일이 너무 커지거든요. 그러니까 차라리 거기는 안 뽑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고 기대치를 낮춰드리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은 최대한 이 주변부의 밀도를 어떻게 올리냐, 그리고 가르마에서 앞으로 향하는 길들을 어떻게 심어주냐, 이 얘기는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이 다음 케이스부터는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들을 계속 보여드릴 거거든요.
음.
그럴 때는 한쪽으로 쏠리는 양들을 굉장히 많이 늘리면서, 즉 앞으로 향하는 부분들을 많이 늘리면서 수술의 효율성을 높여가고 있어요. 이 수술까지는 효율성이 좀 떨어지지만 아까 천모낭 심은 수술에 비해서는 앞으로 향한 지점들을 좀 더 심어주기 때문에 이 지점들은 좀 더 효과가 있다고 봐요. 아까 빗질하고 한번 비교를 해봐요. 그래서 나중에 1년째 한번 보죠. 아, 이분도 3개월 때 볼까?
네.
전마탈 얼마 했는지. 아, 영상 계속 찍어놨네요. 아, 좋아요. 영상 항상 찍어놔야 돼. 이렇게. 괜찮네. 3개월이 오히려 또 괜찮을 수도 있네요. 여기는 좀 심어놓은 게 약간 굵은 게 좀 보이거든요.
음.
이게 안 빠지고 좀 자란 게 좀 보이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벌써 이렇게 보면 수술 전보다 낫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 취향에 따라. 근데 여전히 여기 중앙부는 빈대가 보여요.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 보일 거니까 얘기를 나눌 거예요. 됐죠?
네.
제가 괜찮다고 한 부분은 아까 여기 앞부분이에요. 가르마 앞부분.
네.
그 다음에 1년째 봅시다. 1년째 보면 여전히 이 길들은 보이고 앞에 가르마 길도 보이고 가마 주변부도 비어 보이고 그럴 거예요. 한번 봅시다. 뒷머리 쓴 게 보이고요. 아, 뒤쪽 길이 있었죠? 길이 어떻게 있는지 확인합시다. 길까지는 우리는 안 만들었어도 이 아래쪽 주변부는 심었을 거 아니에요? 예, 이 아래쪽 주변부는 심은 게 좀 있을 거예요.
음.
자, 이 빗질을 했을 때 수술의 잘못된 점이나 한계치나 아니면 수술의 의의를 살펴봐요. 전 여기는 분명히 제가 잘했다고 봅니다.
음.
아까 앞으로 향한 길들을 최대한 굵은 거 심어주면서 이 볼륨 좀 만들어놨죠?
네.
예. 이 뒤쪽 길도 좀 더 적게 보이도록 볼륨 만들어놨어요. 그러니까 요 길, 양쪽 길이 좀 사라지니까 훨씬 편하다고 여기세요. 하지만 이 중앙부는 여전히 비었어요. 그리고 이 소용돌이로 생긴 것들 중에서 약간 굵은 것들을 봐봐요.
음.
저게 다 심은 거거든요. 굵은 게 저렇게 있어요. 근데 여전히 또 비어있죠. 이 사이를 또 메꾸려면 또 여기를 또 열심히 심어야 되는 거예요.
음.
이걸 반복해서 저걸 더 줄여갈 수 있어요. 근데 과연 여기서 더 해야 돼? 이걸 이제 여쭤보는 게 제 할 일이죠. 여기 길이 있는 거라.
음.
이때 벌써 이분이 1200개나 썼대요. 모낭 단위로.
음.
진짜 많이 쓴 거예요. 1200이면 양쪽에 M자리 해결하고도 남아요. 작은 M자를.
맞아요.
근데 여기다가 아까 1200개나 쏟아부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보는 게 할 일인 거죠. 항상 가마 주변부의 밀도가 떨어졌다고 여기신 분들은 가마만 보시기 때문에 작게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, 그 작게 보면 그 코어만 추가하면서 심어서 작게만 해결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. 근데 항상 이 주변에 결국 얘기를 나누다 보면 전체적인 밀도를 항상 얘기 나누기 때문에 이 길들을 따져야 돼요. 그러다 보면 면적이 이렇게 커져요. 그래서 결국 많이 쓰는 거예요.
예, 그래서 이런 수술들을 보기 시작해야 이 다음 수술로 넘어가기 시작할 겁니다. 이 다음 수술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수술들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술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저한테 상담 오시면 맨날 보여드리는 수술들입니다. 예, 그래서 이 단위를 썼습니다. 자, 이 다음부터는 이 단위, 다음 단위가 넘어가요. 1500 단위가 됩니다. 이 1500 단위가 된 정도의 상황들을 한번 나중에 지켜보고 끝내죠. 저는 이제 수술 들어갈 거예요. 알았죠?
네.
자, 갑니다.